안녕하세요. 칼퇴하는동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시간에는 사진과 같이 철판에 글자를 레이저로 커팅하여 레이저로 커팅이 된 부분으로 전광 조명을 비추고 뒷면에 까치발을 달아주어 후광도 나오는 간판을 어떤 식으로 디자인되는지 알아봅시다. 왼쪽 toolbar에 있는 도형 tool을 눌러 십분의 일 크기인 가로 백 밀리미터, 세로 백 밀리미터인 박스를 치고서 잘 보이지 않으니까 검정색으로 바꿔줄게요. 저번 시간에 이어 Book 시리즈 이로 디자인하겠습니다. D, O, O, K를 적고서 폰트도 같은 폰트인 스웨 제로 한 다음 배열해주세요. Book이라고만 적어놓으니 심플은 하지만 이 집이 책 카페인지 책방인지 알 수가 없으니까 store라고 부제목을 적어주어 여기 책방이에요 해주겠습니다. 부제목이 클 필요는 없죠. 사이즈를 줄여주기 위해 하단 중간 포인트를 잡고 Shift를 눌러주신 채로 줄여주시면 같은 비율로 줄어들게 되는데요. Shift를 누르지 않고 줄여보시면 세로만 줄어들어 모양이 눌린 듯하게 됩니다. 크기도 정해주셨으면 Align tool을 사용하여 정렬 한 번씩 해주겠습니다. Align tool이 안 보이시는 분은 상단 메뉴 Window에서 그 아래 보시면 Align이 있지요. 그런 다음 Pen tool을 사용하여 책이 세워져 있는 듯한 표현도 추가해 줄게요. 책 모양도 여러 가지가 있죠. 큰 책이 있고 작은 책이 있고 그리고 두꺼운 책도 있고 얇은 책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모양으로 그려봅시다. 마지막 점을 클릭하시고 마우스를 움직여 보시면 치즈처럼 선이 따라오죠? 이건 컨트롤 누른 채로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눌러보시면 없어집니다. 저는 책을 그린다고 그렸는데 건물 형태 같아 보이는 건 저만 그런가요? 선을 추가해주면 좀 괜찮으려나? 한번 해봅시다. 모서리마다 선을 하나씩 그려볼게요. 그리다 보니까 선이 이어져 버렸는데 다시 전 단계로 돌아와서 컨트롤 누른 채로 클릭해 주시면 되죠. 요 검정면을 클릭했더니 색상값이 바뀌었습니다. 이러면 또 할 때마다 선을 백색으로 바꿔주고 하면 효율이 좋지 않으니까 컨트롤 누른 채로 클릭을 해주실 때 object가 없는 바탕면을 클릭해 주시면 색상값이 변하지 않게 됩니다.
선을 그어줄 때도 마찬가지로 Shift를 눌러주시고 하면 수평, 수직, 대각선도 사십오 도로 그려줄 수가 있습니다. 선들의 길이도 똑같이 하면 디자인적인 느낌이 없으니 약간의 멋을 부려보세요. 방금 그린 선들은 얇아서 빛 표현이 약하므로 스트로크 두께를 주겠습니다. 아주 가끔 일어나는 일인데요. 디자인할 때는 스트로크를 두껍게 해서 디자인을 하였는데 막상 제작을 해보면 두께감 없이 제작이 되는 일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Outline View를 통해서 알아볼게요. 상단 View 탭에서 아웃라인을 눌러보시면 아까 분명 두껍게 해주었죠? 근데 두께감은 없어지고 라인으로밖에 보이지 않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레이저 작업 시 선만 이렇게 따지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을 면으로 바꿔주는 작업을 통해 불상사가 안 일어나도록 해볼게요. 그려준 것을 선택하시고 상단 Object 탭에서 Expand를 누르면 옵션 창이 하나 뜨게 됩니다. 거기서 뭐 다른 거 체크할 거 없으시고 그냥 오케이를 눌러주시고 다시 Outline View를 눌러서 확인하시면 아까는 라인으로 되어 있던 것이 두께감이 생겼습니다. 이제 불필요한 선을 정리하기 위해 Pathfinder에서 합치기를 눌러주세요. 아직도 이 툴을 안 꺼내놓으신 분이 있나요? 상단 메뉴 윈도우에서 Pathfinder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다시 Outline View Control Y를 눌러서 원래 화면으로 돌아오시고 정리를 한번 해줘야겠죠? 검정 박스를 뺀 나머지 오브젝트를 선택한 다음 그룹을 해준 뒤에 검정 박스도 같이 선택한 다음 Align tool로 가로 세로 중간 정렬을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시안 정리가 완료되었으니 색상을 바꿔주겠습니다. 바탕 색상도 바꿔주고 어디 그 메인 글자도 한번 바꿔줄까요? 원래대로라면 그룹을 풀어주고 도구 선택해서 색상을 바꿔주는데 그룹을 풀 필요 없이 필요한 것만 선택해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럼 수정하고 싶은 부분을 더블 클릭 한번 해보세요. 그럼 어떻게 되죠? 화면이 좀 흐려지게 되시죠? 이때 필요한 부분을 클릭해 보시면 그것만 선택이 됩니다. 이 기능은 그룹 지어진 오브젝트들만의 공간을 만들어 수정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걸 말로 설명하려니까 좀 어렵네요. 아무튼 이 기능을 사용하여 그룹을 풀지 않고 수정할 수 있습니다. 그럼 메인 글자는 노란색으로 변경해 주시고 바탕을 더블 클릭해서 돌아와 주세요. 누군가 연속 클릭을 하고 있다면 게임을 하는 중이거나 이 기능을 사용하고 있는 중일 거예요.
레이저로 글자 모양을 커팅하게 되면 뭐 보시면 동그라미 오 보면 구멍이 뻥 뚫려 있죠. 뚫린 부분이 그 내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내경을 나중에 접착제로 붙이게 되는데 이게 비도 오고 바람도 불고 세월이 지나면 떨어져 나가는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면과 그 내경 부분을 이어주는 작업을 해주겠습니다. 네모 도형 툴을 사용하여 얇은 면을 그려준 다음 연결을 할 거예요. 자, B자부터 할게요. 도형 툴을 선택해 주시고 내경 부분에 원하는 수치로 그려주신 다음 O자 같은 경우는 중간을 이어줘야 되는데 중간 정렬을 해주려고 일일이 Align tool로 해주다 보면 오브젝트도 이동이 되고 복잡하게 되죠. 이때 View 탭에 있는 Smart Guide라고 유용한 기능이 있습니다. Smart Guide를 활성화시키면 오브젝트들의 끝점, 중간 이런 식으로 교차 지점이 생길 때 분홍색 선이 힐끔힐끔 보이시죠? 움직여 보시다가 가운데 점선과 맞았을 때 놓아주세요. 말 그대로 가이드라인을 잡아주어 정렬해주는 기능입니다. 내경이 있는 곳의 면을 다 그려주셨으면 글자와 같이 선택해준 다음 Pathfinder에서 나누기를 눌러주세요. 그 상태에서 컨트롤 쉬프트 G를 눌러 그룹을 풀어준 뒤 Shift를 누른 채로 글자 면만, 여기 면 있죠? 면만 클릭해서 선택 해제를 해준 다음 나머지 필요 없는 부분을 지워주세요. 그리고 다시 Outline View, 컨트롤 Y를 눌러보시면 면과 내경이 이어져 있는 형태가 되었습니다. 그럼 이쯤에서 저장 한번 해주고 갈까요? 저장을 해주셨으면 측면도도 그려주겠습니다. 입체면은 한 팔십 밀리미터로 해주시고 까치발은 오십 밀리미터로 해주겠습니다. 음, 간판면과 까치발면을 가운데 정렬 해줄 건데 아까 Smart Guide 켜두셨죠? 정렬을 해주시고 까치발 표현도 해주신 다음 이번엔 측면도에 전광 엘이디 위치와 후광 엘이디 위치를 그려줄 거예요. 먼저 엘이디를 배치할 가이드라인 선을 그려주고서 얇은 사각형을 그려놓고 둥그런 모양으로 엘이디를 표현해 주신 다음 옆에 정면도를 보시면서 빛 나올 부분에 엘이디를 배치해 주세요. 뒷부분은 후광이니까 제일 위쪽과 아래쪽에 배치해 주겠습니다.
상세 시안을 위해 Alt Shift를 누른 채로 아래쪽으로 복사를 하나 해주세요. 그런데 오늘은 쓰리디 효과를 사용하지 않고 Blend Tool이라는 것을 사용하여 입체를 표현할 거예요. Blend Tool이란 두 개의 object 사이에 중간 단계를 만들어주는 것을 말합니다. 중간 단계에 모양과 색상이 자동으로 만들어져 자연스럽게 두 object를 이어주는 효과입니다. 그럼 해보면서 간단한 사용법을 알아볼까요? 쓰리디를 표현해 주려면 object를 기울여주고 입체면을 그려주어야 그 쓰리디 모양이 되는데, 뭐 전 영상에서 많이 사용한 Transform Tool을 이용해서 기울여 주셔도 되지만 오늘은 다른 기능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왼쪽 tool에 보시면 Transform Tool이 있고 그 위에 바로 있는 Scale Tool을 꾹 눌러보시면 Shear라고 tool이 있습니다. 그림대로 기울기 tool인데요. 이걸 이용해도 기울기 표현이 가능합니다. 눌러서 움직여 보시면 변형이 휙휙 되니까 살짝살짝 움직이면서 모양을 잡아주세요. 모양이 잡혔으면 바탕면만 선택을 한 다음 복사, 컨트롤 C, 그 다음에 그 자리에 붙여넣기, 컨트롤 F를 해서 object 한 개를 선택한 다음 대각선으로 움직여주시고 색상 구분이 되지 않으니 검정색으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검정색 바탕면은 순서를 제일 아래로 옮겨주세요. 그런 다음 Blend Tool을 누르시고 윗면을 클릭, 검정면을 클릭하시면 측면이 채워지게 됩니다. 다시 컨트롤 Z를 눌러 전 단계로 돌아오시고 컨트롤 누른 채로 왼쪽 버튼을 클릭하시면 옵션 창이 뜨게 되는데, 첫 번째 옵션 말고 두 번째 옵션을 누르시면 오른쪽 숫자 부분이 활성화됩니다. 거기에 숫자를 적으시고 오케이를 한 다음 다시 윗면 클릭, 아랫면을 클릭하시면 숫자를 적은 만큼 면이 채워지는 거예요. 그런데 보시면 검정색에서 파란색으로 점점점 색상이 그라데이션 되었는데 이렇게 되면 안 되니까 측면 부분만 따로 색상을 바꿔주어 구분을 해줘야겠죠. 선택이 된 상태에서 상단 object에서 Expand를 누르고 옵션 창에 넣으면 그냥 오케이를 눌러서 면으로 만든 다음 path가 만든 개수만큼 있으니 선 정리를 위해 Pathfinder에서 합치기를 해줄 거예요. 그런데 보시면 제일 위에 있는 면까지 선택된 상태여서 윗면은 빼고 합쳐줘야 하니까 그룹을 풀어주시고 Shift를 누른 상태로 윗면을 클릭해서 선택을 해제한 다음 합치기를 해주세요. 그런 다음 색을 변경하여 구분해주면 되겠습니다.
까치발은 Pen Tool을 사용해서 그려주고 보면 그려준 선을 선택하고 크기를 키워줄 때 그냥 움직이면 자유롭게 움직여지지만 Shift를 누르고 하시면 그려준 각도대로만 움직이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 Shift 키가 아주 여러모로 많이 쓰여요. 그리고 오늘은 간판 뒷면에도 조명이 배치되는 것을 표현해 주겠습니다. 옆으로 복사를 해주고 필요한 것만 남기고 지워주세요. 그리고 윗면만 선택한 다음 복사, 컨트롤 C, 그 자리에 붙여넣기, 컨트롤 F를 해준 다음 약간만 줄여주겠습니다. 그리고 색을 바꿔주세요. 이 부분이 엘이디를 붙일 곳입니다. 엘이디 표현을 해줘야겠죠? 엘이디 모양을 그려준 다음 쓰리디 효과를 주겠습니다. 가로 방향으로 하나 해주고 세로 방향도 필요하니 복사를 한 다음 방향을 돌려주세요. 음, 그랬더니 세로 방향에 맞게 쓰리디가 표현되었죠? 원래대로라면 보시면 이런 식으로 표현되어야 하는데 지금과 같이 이쪽 방향이 필요할 때는 상관이 없는데 출력을 위해서 방향을 옆으로 돌렸을 때 시뮬레이션 방향이 완전히 틀어질 수도 있어서 이걸 대비하여 상단 메뉴에 있는 Object에서 Expand로 면으로 만들어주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엘이디 배열도 해주어 상세 도안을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재료명 및 도장 색상을 적어주실 때 샘플 번호를 기입해 주셔야 차질이 생기지 않고 정확한 색으로 도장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빨간색으로 해주세요 했는데 체리색인지 장미색인지 구분이 가지 않으니 꼭 적어주셔야 돼요. 현장 사진을 불러와 사진을 lock을 걸어주시고 시뮬레이션 작업을 해줄게요. 간판 object를 Free Transform Tool을 사용하여 각도에 맞게 해주시고 복습도 할 겸 아까 썼던 Blend Tool을 사용하겠습니다. 바탕면만 선택하시고 컨트롤 C, 컨트롤 F object를 이동하시고 색상을 변경한 뒤 object 순서를 아래로 내려주세요. 그리고 Blend Tool을 선택한 다음 두 path를 클릭하여 측면을 채워주고 상단 Object tab에서 Expand를 사용하여 나눈 면을 합쳐주기 전에 그룹을 풀어주고서 Shift를 누른 채로 윗면만 클릭하여 선택 해제를 하고서 Pathfinder 합치기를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 색상을 변경해 윗면과 측면을 대비시켜 주시고 간판을 전체 선택해서 그림자 효과를 줘봅시다.
그림자 효과는 상단 메뉴에서 Effect, Stylize, 거기에 Drop Shadow입니다. 그런데 그림자 효과가 여기저기 막 생겼죠? 이게 왜 그러냐면 각자의 object에 그림자 효과가 적용돼서 그런데요. 음, 전체 선택을 하신 다음 그룹을 해주시고 다시 그림자 효과를 주시면 하나의 object로 인식하여 그림자 효과가 알맞게 되었습니다. 그런 다음 컨트롤 시프트 숫자 일을 눌러서 lock을 해제해 주신 다음 옆으로 복사를 해주고 네모 도형 tool로 검정 박스를 채워주세요. 야간 표현해 주시는 거 아시죠? Transparency tool에서 Opacity를 낮춰주고 간판만 선택해서 object 순서를 제일 앞으로 보내주겠습니다. 간판이 선택 안 되시는 분은 보세요. 음, 야간 부분 전체 선택을 한 다음 Shift를 누른 상태로 간판 부분을 제외하고 드래그를 해서 선택 해제를 해주시면 간판 부분만 선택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아까 그림자 효과를 주었던 게 남아있죠? 이 효과를 없애고 후광 표현을 넣어줘야 되는데요. 그걸 하기 위해서는 전체 선택을 하신 다음 그룹을 풀어주세요. 그럼 이 효과가 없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됐으면 간판 측면만 선택하여 후광 표현을 해주겠습니다. 상단 메뉴 Effect에서 Stylize, 거기서 Outer Glow를 눌러주고 옵션 창이 뜨면 Preview를 체크해 주시고 모드는 Normal로 해주신 다음 옆에 검정색으로 된 것을 눌러서 뒷면 Warm 엘이디죠? Warm 엘이디 색을 골라주시고 투명도와 흐림 효과를 화면을 보시면서 맞춰주고 적용해주세요. 야간인데 간판면이 너무 밝죠? 색상값을 바꿔주어 야간 표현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템플릿을 불러와서 배열해주고 사진으로 저장해주면 디자인이 끝났습니다. 디자인하다가 즉흥적으로 필요한 효과들이라 정확한 설명이 부족한 점 죄송합니다. 다음엔 좀 더 나은 영상 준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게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볼 때까지 아디오스!